안녕하세요. 비머팀 박정훈입니다. 비엠더블유의 컴팩트 에스유브이 모델인 BMW 엑스원의 풀체인지 공식 이미지가 공개되었습니다. 풀체인지 모델다운 엄청난 변화가 이루어졌는데요. 오늘은 올 하반기 출시 예정인 x1 풀체인지 모델의 변화된 내외관 디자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디자인입니다. BMW 엑스원은 자신만만하고 위풍당당한 디자인으로 듬직한 매력이 있는 모델인데요. 이번 풀 체인지에서는 간결하고 각진 이미지를 추구하는 비엠더블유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반영되어 엑스원만의 분위기를 더욱 돋보이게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헤드라이트는 삼 시리즈 페이스리프트 공식 이미지에서 보았던 기역자 형태의 디알엘 디자인이 동일하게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엑스원만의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치켜 올려진 눈매가 삼 시리즈와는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Kidney 그릴은 입체적이고 각진 디자인이 아주 번듯해 보이는데요. 사이즈의 변화 또한 크지 않아서 커다란 그릴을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만족스러운 디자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이다 센서가 범퍼 하단에서 그릴 중앙으로 옮겨진 것도 새롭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덕분에 범퍼 하단 디자인이 정돈되어 더욱 깔끔해진 모습입니다. 한 가지 반가운 소식도 있는데요. 바로 외관 소재의 변경입니다. 기존 X 시리즈들의 X라인 디자인에서는 범퍼 하단부, wheelhouse, 사이드 스커트와 같은 부위에 플라스틱 소재가 주로 사용되었었는데요. 이번 풀 체인지 모델에선 플라스틱 소재 대신 하이 글로시와 크롬 소재를 사용하여 도시적인 이미지를 더욱 강조하였습니다. 측면 디자인입니다. 전체적으로 정통 에스유브이다운 각지고 높은 시원시원한 실루엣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세히 살펴보면 bold한 shape의 하단 캐릭터 라인과 매끈한 디자인의 매립형 도어 캐치가 적용되어 차량의 측면부를 더욱 단단해 보이게 해주는 디테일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단 스커트에는 크롬과 하이 글로시 재질로 포인트를 주었으며 새로운 디자인의 휠도 보이는데요. 샤프하고 세련된 디자인의 새로운 휠이 엑스원의 도심형 스타일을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 측면 디자인을 보면 차량이 좀 커진 것 같다는 느낌이 드실 텐데요. 사실 실제로 커지기도 했습니다. 전장 사천오백 밀리미터, 전폭 천팔백사십오 밀리미터, 전고는 천육백삼십 밀리미터로 현행 모델보다 전체적으로 덩치가 커졌는데요. 이러한 차체에 각지고 모던한 컨셉의 디자인까지 더해지니 차량이 더욱 듬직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독특한 디자인의 입체형 리어 라이트를 볼 수 있는데요. 전면 디알엘을 뒤집어 놓은 듯한 재치 있는 디자인이 엑스원만의 차별화된 디자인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독특한 디자인은 리어 라이트뿐만이 아닙니다. 뒷유리에서 어딘가 이색적인 분위기가 느껴지시지 않나요?
그렇게 느껴지는 이유는 보통의 모델들과는 달리 차체와 뒷유리를 면이 아닌 엣지 부분에서 만나도록 설계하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디자인은 BMW 엑스엠의 컨셉 디자인에서도 볼 수 있었는데요. 디자인 공유 덕에 엑스엠 모델에서 느껴지던 압도적인 포스가 이번 엑스원에서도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다소 아쉬울 수 있는 소식도 있습니다. 최근 공개된 칠 시리즈처럼 내연기관 모델의 배기팁을 없애고 디퓨저 디자인을 확장시킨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는 순수전기 모델과 내연기관 모델의 디자인적인 차이를 없애려는 비엠더블유의 의도된 전략으로서 전기차는 특별한 것이 아닌 그저 여러가지 powertrain 중 하나일 뿐이라는 메시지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BMW 전기차들에서 볼 수 있는 블루 악센트 디자인을 고정된 디자인이 아닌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도록 구성한 것도 앞서 설명한 내용의 연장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외관 디자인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엑스원의 디자인은 비엠더블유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하여 굉장히 트렌디해 보이고 중형급 이상의 모델들에서나 느껴질 법한 듬직한 분위기가 가득 느껴져서 개인적으로 상당히 만족스러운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새로운 디자인에 대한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실내도 한번 살펴볼까요? 엑스원의 인테리어 디자인은 완벽하게 환골탈태하였습니다. 현행 모델의 아이드라이브 육 세대 인테리어 디자인에서 아이드라이브 팔 세대 인테리어 디자인으로 한 번에 따라잡은 것인데요. 덕분에 기존의 가성비 이미지에서 트렌디한 이미지로 격상하게 되었습니다. 더군다나 이번 아이드라이브 팔 세대 operating system은 가장 최근에 출시한 오에스이다 보니 향후 삼 년간은 신차 효과가 지속된다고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이러한 점이 신형 엑스원 모델을 구매해야 하는 이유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앞좌석에는 최신 아이드라이브 팔 세대 운영체제가 탑재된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 십 점 이오 인치, 센터 디스플레이 십 점 칠 인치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아이포나 아이엑스에 적용된 십이 점 구 인치 디스플레이보다는 약간 작지만 차량의 사이즈를 생각해보면 납득할 만한 수준입니다. 비엠더블유는 아이드라이브 팔 세대로 넘어오면서 물리 버튼들을 대부분 없애버렸는데요. 물리 버튼이 없어진 자리는 디스플레이로 대체하기보단 심플함을 강조하여 모던한 분위기로 인테리어를 완성하였습니다. 새로운 디자인의 M스포츠 steering wheel도 눈에 띄는데요. 원형 steering wheel이며 버튼류가 감소하여 깔끔하게 정돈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steering wheel 아래쪽으로는 현대적인 건축물 느낌이 물씬 느껴지는 멋진 디자인의 스포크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 steering wheel뿐만 아니라 도어 쪽 핸들에도 같은 컨셉의 디자인이 적용되어 디테일한 멋을 살려주고 있습니다. 센터 콘솔 쪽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BMW 최신 타입의 toggle식 기어 selector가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특이한 점은 비상등 버튼이 센터 fascia 쪽이 아닌 기어 조작부로 이동하였다는 것입니다. 기존과 다른 위치가 낯설긴 하겠지만 다른 물체에 가려지지 않고 큼직한 버튼으로 손닿기 쉬운 곳에 위치해 있어서 비상시에도 손쉽게 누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앞쪽으로는 컵홀더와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스마트폰을 넣거나 꺼낼 때 편리하도록 개방된 디자인이 적용되었으며 충전 중 발열을 막기 위한 쿨링 시스템과 주행 중 스마트폰의 이탈을 방지해줄 홀더도 추가되었습니다. 시트도 새롭게 디자인되었습니다. 퀼팅 디자인이 고급스러우며 언뜻 보기에도 굉장히 편안해 보이는데요. 굴곡지고 감싸는 듯한 형태에서 판판하고 넓어 보이는 형태로 변경되어 다양한 체구의 승객들이 모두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옵션으로 마사지 시트도 선택할 수 있다고는 하나 국내 모델에도 적용될 수 있을지는 미지수인데요. 음... 사실 마사지 시트보다는 통풍 시트가 더 필요한 뒷좌석 시트도 판판한 형태로 변경되었는데요. 가운데 시트와의 높낮이가 심하지 않고 평평한 디자인 덕분에 가운데 좌석의 활용성도 좋아졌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오백사십 리터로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며 뒷좌석 폴딩 시 천육백 리터까지 사용할 수 있는데요. 뒷좌석 슬라이딩 기능과 사 대 이 대 사 폴딩 기능이 적용되어 트렁크 공간을 더욱 폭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bmw의 순수전기 모델로서 뛰어난 가격 경쟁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는 아이엑스원의 출시가 확정되었습니다. BMW 오 세대 eDrive 시스템이 적용된 아이엑스원은 육십사 점 칠 킬로와트시 용량의 고전압 배터리를 탑재하였는데요. 이를 통해 더블유엘티피 기준 사백삼십팔 킬로미터의 주행 가능 거리를 확보하였습니다. 국내 인증 주행거리는 더 줄어들겠지만 현재 국내 판매 중인 bmw 전기차들의 실주행거리가 더블유엘티피 인증 주행거리와 근사한 값을 보여주고 있음을 감안하면 사백삼십팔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도 충분히 넉넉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Powertrain 성능은 듀얼 모터를 통해 최고 출력 이백육십팔 마력을 보여주는데요. 추가적으로 사십 마력을 더해주는 e-Boost 기능도 탑재되어 총 삼백팔 마력이라는 엄청난 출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최대 충전 속도는 완속 충전 십일 킬로와트, 급속 충전 백삼십 킬로와트를 지원하는데요. 최대 급속 충전 속도가 작아서 아쉽게 느껴질 수도 있으나 십 분 충전만으로 백이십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확보할 수 있고 팔십 퍼센트까지 이십구 분 만에 충전할 수 있을 정도이기 때문에 충전 편의성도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겠습니다. Powertrain도 간략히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엑스원을 제외한 내연기관이 포함된 powertrain은 두 가지로 가솔린 마일드 하이브리드 이십삼 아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삼공이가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사 기통 이천 씨씨의 이십삼 아이는 이백십팔 마력에 삼십이 점 육 토크, 제로백 칠 점 일 초의 성능을 발휘하는 모델이며 삼 기통 천오백 씨씨의 삼공이는 전기모터와 결합하여 삼백이십육 마력에 사십팔 점 육 토크, 제로백 오 점 칠 초의 폭발적인 성능을 발휘하는 모델입니다. 추가적으로 삼공이 모델은 십육 점 삼 킬로와트시 용량의 배터리를 탑재하여 더블유엘티피 기준 팔십구 킬로미터의 전기주행거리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트림 라인업의 경우 현행 모델과 동일하게 X라인과 M스포츠 두 가지로 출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Powertrain과 더불어 국내 출시가 확정된 것은 아니며 추후 국내 출시 라인업에 대한 정보가 공개되는 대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풍당당하고 세련된 모습으로 새롭게 등장할 BMW X1 풀체인지 모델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희 비머팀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비엠더블유의 다양한 소식들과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머팀 박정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